안녕하세요, 강사장입니다. 오늘은 육 회째를 맞이하는 와콤 드로잉 대회가 열리는 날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일 등. 이거 드시고. <laughs> 어, 잘하시네.
죄송합니다.
어, 이렇게 오늘 참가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?
그 제가 평소에 와콤 제품을 좋아하는데 와콤 제품 좋아하는데 인스타에서 우연히 홍보 이 뭐야 이벤트 했다고 홍보하는 걸 보게 돼서 네, 네, 페이스북, 인스타 다 봤습니다.
아, 인스타에서 보신 거예요? 페이스북, 뭐 인스타. 아, 그래요?
네, 에스엔에스 좀 와콤 좀 좋아해가지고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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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립니다.
네, 아, 저야말로 감사합니다.
감사드리고, 그리고 저희가 이 대회를 계속 열 건데 또 다음에 또 참여 의사가 있으신지.
네. 아, 당연히 와야죠. 당연히 와야죠. 네.
정말 정말 약속, 약속, 약속 하시는 거 약속, 약속 <laughs> 하시는 거고, 그리고 일 등을 받게 된 소감 한마디만 해주시고.
네. 네. 네.
음.
어, 진짜 우연치 않은 기회로 참여하게 됐는데 어, 이제 이렇게 좋은 상품 받을지 생각도 못했어요. 진짜 와콤 사랑하겠습니다. 사랑하는데 더 사랑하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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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